네, 이제 선생님들께서 평가 문항까지 넣어 놓으신 클래스를 개설했으면 학생들이 이 클래스에 들어와야 되잖아요. 학생들을 이 클래스에 넣는 찾아오게 하는 방법인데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가장 크게는 학생들이 개별적으로 아이디를 만든 다음에 들어오는 방법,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저는 그 방법을 추천드리지만 그렇게 하기 어려울 때는 선생님이 일괄적으로 학생들을 클래스에 들어오게 하고 아이디랑 비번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먼저 여기 입장을 해보시면요. 여기서 이제 다른 걸로 갈 수 있는데 여기서 나의 학습방으로 가신 다음에 전체 보기를 눌러보시면요. 여기 교사 발급 계정 관리가 있어요. 이걸 눌러보시면 계정을 생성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 선생님들께서 조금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걸 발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 이 동의서를 학부모님들께 받아야 하는 어려움이 지금 코로나 시국인데 이게 가능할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 방법 아무튼 받아야 된다는 점 좀 하시고요. 여기서는 저는 실제로 이 아이디를 사용할 건 아니고 그냥 선생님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해보겠습니다. 아이디 생성 개수는요, 필요한 개수만큼 하면 되는데 저는 선생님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보조로 두 개만 만들어 볼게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아이디가 생성이 되는데 이 아이디가 곧 비번입니다. 곧 아이디가 비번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정보도 바꾸실 수 있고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계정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눌러보면 이 정보가 뜨죠. 이제 이 아이디를 가지고 제가 한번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아이디를 까먹을 것 같아서 사진을 좀 찍어놨고요. 여기서 로그아웃을 하고, 자, e학습터 로그인 할 건데 이제 학생들에게 안내했을 때는 이제는 에듀넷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는 게 아니라 발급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야겠죠. 그럼 이거 체크하시고 아까침에 제가 받았던 아이디가 C1052441 C1053925네요. 925. 똑같은 비밀번호를 한번 C1053925. 자, 이렇게 해서 로그인을 해보면요. 자, 이게 반드시 비밀번호를 새롭게 만들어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처음에는 교사가 일괄 배부를 하지만 학생이 자기만의 비밀번호를 만들어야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현재 비밀번호는 한 번 더 적어주고, 그러니까 이거는 학생들이 하든지 아니면 선생님이 다 비밀번호를 바꿔주는 거 너무 어려울 것 같거든요. 학생들이 이제 로그인을 했을 때 한 번은 하는데 한 번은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비밀번호를 넣을 때는 반드시 여기 보시면 특수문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특수문자. 저는 그냥 쉽게 여기서 비밀번호를 한번 바꿔야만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아이디를 만들어서 계정을 두면 여기에 보시면 이 학생은 여기 보면은 그 학생이라고 뜨잖아요. 이제 정보 들어가서 학생 이름으로 바꾸면 되고요. 입장을 해보면 이제 지금 학생 2명 제가 아이디 만든 거 있죠? 그리고 이렇게 그 이제 여기서 클래스 국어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에 해당하는 거를 동영상을 보면 이제 그게 진도율이 체크가 되고 그 진도율로 이수 여부도 결정할 수 있는, 이렇게 선생님들이 그래서 클래스를 만드시고 강좌 등록하시고 평가 만드시고 학생들까지 이렇게 클래스에 넣어서 온라인 학급을 만들고 운영하시는 방안으로 e학습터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